유아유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쿡방을 하려고 왔어요. 쿡방을 하려고 귀엽게 앞치마도 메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온 담선생, 집밥 담선생님. 저희 오늘 만들 메뉴는 뭐냐면요. 집에서도 누구나 쉽게 자취생 메뉴, 자취생들이 정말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메뉴를 준비했어요. 항상 그렇다시피 제가 할 수 있는 메뉴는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아코디언 감자와 아코디언 모닝롤. 자, 그러면 같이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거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만들 친구입니다. 맛있겠죠? 이건 요리인데, 나 요리할 거야. 여러분, 저 요리할 거예요. 아이고, 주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 요리할 거예요. 요리하는 섹시한 여자, 요생녀. 자, 오늘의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자 깨끗하게 씻었고요. 버터, 베이컨, 치즈, 소금, 후추, 파슬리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감자를 일단 썰어볼게요. 칼로 감자를 5분의 1 부분 깜징깜 5분의 1 부분까지 남겨두고 채 썰듯이 칼집을 내주십니다. 여기 밑에까지 다 썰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썰었어요. 썰은 다음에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5초를 녹입니다. 그냥 뭐 똑같네요. 이거를 감자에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사이사이 베이컨과 치즈를 넣어주래요. 근데 왜 얘는 모양이 예쁜데 왜 나는 모양이 안 예쁘지? 그 다음에 치즈를 얘를 잘라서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고, 자, 그리고 베이컨도 사이사이에 넣어줄게요. 야, 감 잡았다. 감 잡았어.
에어프라이기에 180도 20분. 투하. 소금 후추 샥샥샥샥샥 뿌리고 치즈는 솔직히 많이 뿌려야 돼. 왜냐? 내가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이야. 자, 여러분, 들어가기 전 모습입니다. 들어가기 전 모습 4개 딱. 180도에 20분. 자, 우선 여러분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야, 파슬리가 활용 정령이네. 파슬리 뿌리니까 진짜 맛있어 보여. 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자 먼저 먹어볼게요. 감자가 아삭아삭하네요. 오늘 쿡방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현모양처 다미 1대 신부감이 되기 위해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다음 쿡방에서 만나요. 베리 베리.